안녕하십니까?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. 대방열림고시학원에서 환경보건학을 맡고 있는 이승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환경보건학 이론 수업 오늘 첫 시간인데요. 수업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과목에 대한 설명 조금 하고요. 그 다음에 교재에 대한 설명하고 수업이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고, 그리고 이제 환경보건학이 들어가는 직렬들, 환경보건학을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될지 하고, 그 다음에 최신 출제 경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가지고 계시는 교재는 이천이십 년 대비 최신 교재고요. 최신 교재에는 최신 기출 문제들이 다 수록이 되어 있고, 그리고 바뀐 법령들, 환경보건 쪽은 특히나 관련 법령들이 종류가 굉장히 많고 일 년에도 한두 번 이상씩 개정이 되는 수가 있어서 계속 업데이트된 그런 법령들을 보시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환경부 환경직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오십 문제나 출제가 되기 때문에 그 오십 문제 오지선다 중에 굉장히 많은 종류의 법령에 관한 문제들이 나오고, 법령은 더더군다나 최신 법령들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업데이트된 법령, 새롭게 만들어지는 법령, 최근에는 빛공해에 관한 법령도 제정이 되고 이 문제들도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대기수질, 토양 오염뿐만 아니라 그 외에 소음, 진동, 악취법은 벌써 만들어진 지가 꽤 됐죠. 그 외에 이제 빛공해까지도, 잠을 자려고 하는데 너무 번화가에 살고 있어서 빛이 창문을 뚫고 들어가서 안면을 방해한다든지 편안한 수면을 방해한다든지 이런 경우들이 해당되는 경우들인데, 이런 것들까지도 새롭게 업데이트된 것들을 잘 가지고 공부를 하고 계셔야 된다는 거여서, 우선 첫 번째로는 개정된 법령이나 또는 환경정책 같은 거, 우선 이제 그 공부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개정되는 법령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새롭게 만들어지는 법령들이 꽤 있거든요. 이게 이제 예전 것도 중요하지만 뭐 수질이나 토양이라든지 대기에 관한 그런 그 수치가 나와 있는 법령도 중요하지만 새로운 법령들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이걸 잘 알고 있는지 모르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문제가 잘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환경 정책들, 미세먼지 저감 대책 이런 문제들이 매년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최근 삼, 사 년을 통틀어서 미세먼지 주로 피엠 이 점 오에 대한 그런 문제들이 많이 대두가 되고 있다 보니까 비가 오는 날도 어떨 때는 미세먼지 농도가 굉장히 나쁜, 매우 나쁜 경우가 있거든요. 이 아주 작은 피엠 이 점 오 같은 미세먼지 정책, 정책이 성공을 하고 있는지 실패를 하고 있는지, 환경부에서 한 정책들이 제대로 잘 돌아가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이제 환경 백서를 통해서 우리 교재도 뒤에 보면 환경 백서 내용이 요약돼서 실려 있는데 환경 백서를 통해서 매년 국민에게 리포트를 하고 있습니다. 그 내용들도 나오니 요것들도 가끔 체크를 하셔야 합니다. 음, 여러분들이 준비하시는 환경부 환경직이라든지 연구사라든지 전남보건직이라든지 아무튼 환경보건이나 환경위생학이 과목이 들어가 있는 연구사라든지 구급이라든지 각종 요 시험 문제에 있어서는 이런 내용들이 꽤 중요합니다. 특히나 환경부 환경직에서는 오십 문제 중에 거의 한 일곱, 여덟 문제 이상이 법령과 정책 쪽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최신 출제 경향, 그리고 기출문제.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교재에는 기출문제가 뒤에 이제 나와 있는데 중간중간 챕터별로 나와 있는 단원별 문제들은 좀 예전 문제들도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만은 뒤에